네, 소니 블루투스 스피커, 네, XB30입니다. 제가 구매한 이유는 디자인이 일단 마음에 들었고 파티 느낌이 나는 멀티 LED 라이트가 있어서 댄스 음악이나 아이돌 음악 들을 때 느낌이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색상을 블루로 선택했는데 LED 라이트랑 블루 색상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였어요. 자, 제가 지금 막 택배 받은 상태인데 이제 박스는 아예 안 뜯었어요. 지금 한번 뜯어볼게요. 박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소니 XB30 Extra Bass. 네, 한번 이렇게 비닐박스 개봉 시 교환 반품 불가. 자, 내부 구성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보면은, 여기 보면은요, 어댑터죠. 이게 충전기 같은데, 이렇게 껴서 사용하는 것 같네요. 네, 그 다음에 매뉴얼, 매뉴얼이 아니고, 네, 광고, 그리고 품질 보증서 있고, 네, 매뉴얼 같은 건 안 보겠습니다. 그냥 일단 구성품이 별로 없네요. 이렇게 요거랑 스피커 달랑, 스피커랑 이제 그 전원잭, 충전할 수 있는 전원잭 있습니다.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스피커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피커 보면은 일단 페어링 전원 버튼, 그 다음에 블루투스 연결 부분, 그 다음에 음량 조절, ADD. 이게 두 개의 스피커 같은 거 두 개 연결해서 스테레오 사운드로 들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 버튼을 눌러서. 그리고 3개 이상도 연결 가능하고, 이제 전용 어플로 최대 10개까지 이제 같은 스피커 연결해서 이제 파티 분위기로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음악 건너뛰고 멈추는 거, 그리고 전화 할 수 있는, 이게 엑스트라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누르면은 이제 풍성한 저음 사운드 나온다고 합니다. 한번 뒷면 한번 볼게요. 네, 뒷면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뒷면 보면은 여기 4개의 부분에 돌기가 있어서 4개의 이게 부분 돌기 있지 않습니까? 이게 미끄럼 방지하고 스피커 바닥이 직접 닿지 않게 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미끄러지지 않게. 그리고 여기 소니 로고 있고요. 그리고 앞면을 보면은 일단 48mm dual full range 스피커가 이렇게 두 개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부의 사각형 모양으로 진동판, 또 후면에 보면은 후면에도 진동판이 있어요. 진동판이 있고, 이게 dual passive radiator인데 이게 고자력 마그넷 진동판이라고 하네요. 강력한 베이스와 풍부한 저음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기가 보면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백팩이나 크로스백에 넣을 수 있어서 휴대성이 있고, 또 어디에서나 가지고 다니며 간단히 들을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보면은 이제 디자인이 되게 무난하면서 세련됐죠. 그 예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이제 음악을 들으면 여기 LED, multi color LED light가 나와서 되게 좀 파티하는 분위기로도 낼 수 있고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고 컬러풀해요, 굉장히. 그리고 블랙, 화이트, 블루, 레드 제품이 있는데 저는 이제 LED랑 좀 걸맞을 것 같은 블루 색상, 전체적으로 색감 좋죠. 블루 색상으로 선택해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를 두 개, 세 개 연결해서 LED, 컬러풀 LED 나오면서 들으면은 되게 파티나 클럽 분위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핸드폰으로 전용 어플을 깔았는데 전용 어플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설정에 들어가 보면은 사운드, 음장, 그 다음에 파워 옵션 있고 일루미네이션, 요걸로 LED 컬러 바꿀 수 있어요. LED 컬러 바꿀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네, 이런 느낌으로 여기 옆에 사이드 반짝반짝 거리고 원형 모양으로 LED가 멀티컬러가 이렇게 반짝반짝 합니다.